오빠를 보내야 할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보러 왔다. 하니까 갑자기 전세 사기를 당했나? 사람을 죽였냐? 사채를 썼나? 아니 잠깐만, 아 이분이야? 그래서 어깨에 기대서 들었던 선재의 심장 소리 떠올려보고 감동적이야. 여러분들 채팅창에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렇게 쳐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로 해주세요. 아 빨리 좋아요 눌러주세요 해주세요.
나가!
자, 오늘의 컨텐츠는 잉친이들 고백썰 별점 매겨보기 2편으로 돌아왔습니다. 과연 오늘 어떤 고백썰이 있을지 읽어볼 건데요. 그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Let's get it! 자, 12년 전 고백한 썰 풀어본다. 5년을 만난 여자친구와 KTX를 타고 부산으로 향합니다. 계획: 해운대 근처에서 숙소를 잡고 유람선 및 바다 구경, 맛집에서 밥 먹고 저녁에 광안리 횟집에서 회 떠서 방파제에서 꽃이랑 케이크, 소소한 불꽃 터뜨리면서 야경 속에서 Marry you, beautiful girl 이제 하면서 프로포즈하는 게, 친구들이 꽃을 사주고 케이크도 준비해준다고 했는데 친구가 "햇님 근데 무슨 꽃 사야 돼요? 아, 안개꽃만 사면 된다. 여자친구가 안개꽃 좋아한다. 알겠어요. 근데 햇님 날씨가 좀 안 좋은데 괜찮아요? 부탁하자. 이런 통화를 했음. 근데 문제! 회를 사는데 비가 무지막지하게 내림. 안돼. 야외에서 고백하려고 했는데 횟집에 들어감. 친구들과 함께 <laughs> 회 먹고 술 마심. 지인이 운영하는 호프집으로 계획을 바꿈. 호프집에서 노래 틀고 프로포즈함. 그리고 케이크 가져다주면서 반지 끼워주고 프로포즈하는데 여자친구가 펑펑 울었음. 순간 아 망했나? 했는데 호텔에서 통화한 거 들킴! 아니 같은 그 호텔이라도 화장실에서 통화 다 들리죠. 아 오늘 프로포즈 하나 보다 하고 모른 척하기로 결심했다고 함. 비가 내려서 당황하는 나의 모습, 비에 젖어서 어쩔 줄 몰라하는 나의 친구들, 가방에 숨긴다고 숨겼는데 빼꼼 나와있는 꽃다발, 반쯤 망가진 케이크, 물에 젖어서 못 쓰는 폭주, 노트북과 스피커를 가방에 숨긴다고 다 같이 만나서 술 한잔 하려는데 가방이 막 이렇게. 형수님, 야 반갑다. 모른 척하기에 너무 티가 났는데 준비하는 모습, 당황하는 모습 너무 본인 잉친스럽다면서 다 아는데 전부 눈에 보이는데 떨리는 목소리로 결혼해달라는 나의 목소리에 감동받았다고. 감동이긴 하다. 성공적인 프로포즈는 아니었지만 목적을 이뤘다. 중요한 것은 서로를 향한 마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결혼에 성공한 잉친이는 포켓몬 좋아하는 이들을 위해서 오키나와 포켓몬 센터도 방문하고 포켓몬 마스터를 꿈꾸는 아들을 위해서 열심히 포켓몬을 잡습니다. 야 너무 감동적이다. 근데 그 진심 이게 정말 느껴지잖아. 솔직히 이게 정말 완벽한 프로포즈 아니더라도 정말 진심이 느껴지고, 그리고 솔직히 귀여워. 솔직히 이거 여자들이 안 좋아할 수가 없어. 이런 이 귀여운 허술한 여자로 치면 약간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여자, 약간 이런 느낌처럼 남자들은 약간 모성애를 할까? 그런 거를 약간 자극하는 그 귀여운 남자 뭔지 알죠? 요건 진짜 감동이네. 저는 4점 드리겠습니다. 근데 학생 때 친구가 좋아하는 애한테 고백해. 친구예요? 진실게임 중이었는데 친한 친구가 나 너희 반 수정이 좋아해 이러는 거예요. 김수정? 걔가 왜 좋아? 난 별로던데? 라고 했는데 막상 저도 수정이랑 짝이 되고 친해지다 보니까 아뿔싸 그 친구 <laughs> 보는 눈이 있구나. 보는 눈이 있어. 저도 호감이 생겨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친구가 좋아하는 애기도 하고 별로던데? 라고 말했던 쫀심도 있어서 야, 나 안 좋아해. 아이, 좋아하면 안 되는 사이야. 그렇게 졸업을 했대요. 근데 수정이 친구랑 얘기하던 중에 수정이가 너 좋아했던 거 알아? 근데 너가 좋아하는 느낌을 전혀 안 내서 고백을 안 했대 라고 하는 거예요. 수정이는 널 좋아하고 있었어, 이 녀석아. 수정이한테 전화해서 야, 들었는데 너 나 좋아했었다며? 근데 지금은 내가 널 좋아하는데 우리 만날래? 라고 첫 고백이라서 전화로 했는데 그 후에 만나게 됐다. 근데 둘 다 첫 연애라서 표현 잘 못하고 얼마 돼서 헤어졌다. 어떤 일종의 delay 고백, 버퍼링 고백. 이거는 솔직히 확률이 높진 않습니다. 이거야. 어? 야, 바론 갈래? 아니다. 아예 가지 말자. 아니다, 바론 갈래? 해서 바론 가면 망하는 경우 많죠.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돼요. 타이밍이 달라지면 판단도 달라지게 되어 있어. 그렇기 때문에 자, 좋아요 한 번씩 <laughs> 눌러주.
혹시 좋아요 개수로 내기라도 하셨나요?
아, 왜 계속 말하냐고? 아, 매니저님이 그냥 그런 멘트 넣으라고 하길래. 아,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여러분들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시킨다고 이따구로 난사하면 어떡해?
<laughs> 아니.
이따구로 난사하면 어떡해.
우정잉 최악이라고 생각하면 좋아요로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친놈 아냐? What? 이건 봐야겠다. <gasps> 아니 잠깐만, 아 이분이야? 제가 여러분들 그 프로포즈 한다고 해가지고 상담해줬던 잉친이 있잖아요. 기억나시죠? 야, 김우정! 내 아내가 되어줘! 꺼내! 딱!
한 20분 떠드셨는데 1분 정도는 도움됐어요. 감사합니다.
대체 어느 부분이냐고요? 제가 이상한 <laughs> 말을 막 죽였었는데 나름 도움이 됐다라고 하셔가지고 프로포즈를 했다, 잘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왔는 건 봤었어. 그 컨설팅 미쳤다니까. 일단 고백썰도 풀어본대요. 그분과 같은 회사 동료였다. 근데 이제 그분이 주말에 축제에 놀러 간다는 얘기를 우연히 들어서 축제를 찾아보니까 너무 재밌어 보였대. 야! 이거는 안 가면 안 되겠는데? 야, 이 라푼젤이야 뭐야? 가고 싶긴 하다. 이거는 사심 없이 사심 빼고도 가고 싶긴 하네. 그래가지고 물어보지도 않았대. 그냥 축제 정보만 얻은 거야. 그래서 혼자 편도 3시간 거리를 이거 보려고 갔대요. 근데 사람이 진짜 너무 많았대. 그래서 놀이하는 것도 안 보이고 전화도 안 터지고 차 빼는 것도 몇 시간 걸려 보이고 할 일 없이 있다가 그분한테 말했대요. 혹시 오는 중이면 안 오는 게 좋을 것 같다 라고 하려고 했대. 근데 이미 앞뒤로 차가 잔뜩 쌓여서 오도 가도 못하고 있었대요. 근데 일행 없이 혼자라고 했대. 그래서 일단 제가 있는 곳으로 오라고 했습니다. 차가 너무 많아서 쉬다가 늦게나 출발하는 게 나을 것 같대요. 그래서 이제 3시간 정도 얘기를 해서 그날을 계기로 사적으로 만나는 날이 조금씩 늘었고 주말마다 만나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진짜 이거 우연이다. 진짜 약간 자만추인데? 우연일까? 쭉!
호감은 있었겠죠, 서로. 그러니까 3시간 얘기를 하고 오라 하니까 갔겠지. 근데 나는 이거 음잘 보니까 이해가 돼. 난 사심 없어도 가고 싶을 것 같아. 아니면 호감이 없더라도 뭐지? 아, 근데 어차피 갈 데도 없으니까 아, 어쩔 수 없다. 아, 안녕하세요. 아, 뭐예요? 아, 저 더우니까 물 사주셨구나. 시원하네. 약간 뭔지 알죠? <laughs>
누가 물 사준 걸 냅다 볼에 가져다 대요.
누가 그러면 물 감사합니다. 아, 시원하다. 아, 이렇게 해요, 누가. 아니면 감사합니다. 너? <laughs> 이런 것도 못 열어요? 뭐 그쪽은 힘이 남아도나 보죠? 암튼 고맙다고요. 뭐라고요? 못 들었어요. 고맙다고요. 아, 이거 아, 왜 좋아? 아, 왜 좋아? 아, 여러분들 반응을 안 해주세요. 나는 여러분들 채팅 막 빨리 치길래 뭔 얘기를 저렇게 하나 했는데 병먹금을 해버리네, 스트리머를? 우정잉 최악이라고 생각하면 좋아요로 표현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축제일로부터 2개월 지나서 그분 집 앞에서 제가 땡땡씨 좋아하는데 만날래요? 근데 이 필체에서도 좀 느껴지지만 사람이 참 담백하고 매력 있는 것 같은데 축제일로부터 2개월 지나 그리고 또 좀 빨리 고백할 수도 있는데 2개월이라는 시간 가지면서 알아가다가 집 앞에서 그냥 베이직 클래식 그 자체 프로포즈도 했다. 자, 사진 찍는 척 하다가 반지를 따란. 근데 이미 눈치채고 있었대요. 차 구석에 뒀는데 케이스가 슬쩍 보였다. 남자들 <laughs> 엄청 들키네. 우정이의 컨설팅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하셨네요. 자, 보세요. 러브 액츄얼리 검색해서 러브 러브 광고 나와?
내가 무릎은 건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었.
액션 쾌감 건너뛰기 누르고 똑같죠?
거울 속에 내가.
그리고 이제 야, 근데 나나 왜 이렇게 <laughs> 귀여워? 진짜 잘 들어준다. 둘 중에 누가 개야? <laughs> 얌전히 앉아있는 동물이랑 개 떨어대는 <laughs> 생물이랑 여자분이 so sweet. Oh my gosh. 유부남들은 이유가 있다. 자, 13년 전 첫사랑한테 고백하러 동해까지 내려간 썰? 이거는 진짜 봐야겠는데? 본인? 심지어 본인 29살 여자? 상대 30일 남자? 고등학교 때 학생회에서 처음 만나. 저는 고등학교 1학년, 상대는 고등학교 3학년 학생회장. 학생회장 이거 좋아요 각이다.
야.
동아리 학생회까지 쫓아가서 연애 성공! 근데 고3이었던 선배가 수능을 말아먹으면서 연애가 끝났다. 실연의 상처를 원동력 삼아 정작 저는 수능을 잘 봤다. 수능 끝나고 대입 발표 나니까 선배한테 연락이 왔어요. 잘 지내냐고 축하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걸 또 어떻게 알고?
상처가 아니라 추억을 원동력 삼아서 빠꽁했던 본인은 냉큼 답장을 하였고 20살이 되어서 다시 한번 썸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잘 맞고 했나 보다. 서로 많이 좋아했었나 보다. 또 사실 너무 서로가 싫어서 헤어진 게 아니니까 그러면 또 기회가 있거든요. 제가 대학교 입학할 무렵에 선배가 군대 가게 됐어요. 그래서 괜찮다고 했으나 선배는 어떻게 새내기를 고무신을 만드냐면 매몰차게 내치더군요. 그거네. 아니 난 괜찮다고! 막 이렇게 해도 아, 안 돼! 널 사랑하니까 보내주는 거야. 약간 이런 느낌. 저도 선배도 다른 연애를 몇 차례 겪었어. 아, 둘이 근데 타이밍이 좀 안 맞네. 중간중간 몇 번 얼굴은 봤으나 간간히 연락만 이어가는 수준이었어요. 아, 첫사랑은 기준이 되는 걸 너는 알까라는 노래를 아시나요? 정말 절절한 첫사랑이네요. 그래서 연애는 간간히 했지만 이상형은 제목 그대로 선배가 기준이었어요. 웃을 때 예쁘고 코가 높고 눈썹이 짙고 키가 작고 이름에 이 들어간 남자. 정확한데요? 새로운 인연을 만나도 계속 선배의 그림자가 뒤에 붙어있는 것만 같았어요. 사연 주인공도 사실 실제 연애 기간은 그렇게 길지 않지만 서로에게 되게 의미가 있고 되게 많이 좋아했던 상대인 만큼 어떤 기준이 되고 또 마음에 많이 남았던 것 같아. 그런데 본인 나이 29살, 이대로 옛사랑 품고 있다간 시집도 못 가겠다 싶어서 선배가 일하는 지방에 무작정 내려가서 이런 마음을 솔직히 털어놓기로 결심합니다. 그렇게 내려간 동해바다. 폭염이라서 덥고 피곤한 선배 붙잡고 밝은 카페에서 마주보고 있으니까 이야기가 안 나왔어. 머뭇거리니까 선배가 답답해함. 전세 사기를 당했나? 아빠가 누군지 모르는 아이를 임신했나? 사람을 죽였냐? 사채를 썼나? 얼마나 어물쩡거린 거야. 선배 머릿속에서 지금 살인사건이 일어났어요. 그만 몰아붙여라. 그렇게 얘기하니까 더 얘기 못하겠다. 그러니까 극대노를 함. 근데 이거는 걱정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다정하고 배려심 많은 스타일인 것 같아서 여기까지 찾아왔으면 그만큼 뭔가 되게 중요하고 큰 일이 있는 건데 이거 뭔 일이야 도대체 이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 그래서 내가 결혼을 진지하게 생각할 나이가 됐는데 결혼하게 되면 오빠를 더 이상 보러 갈 수 없다고 생각하니까 우울했다. 그런데 그렇다고 날 좋아하지 않을 사람 주변을 맴도느라 이 시기를 지나보낼 순 없으니 오빠를 보내야 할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보러 왔다. 하니까 갑자기 선배는 진지하게 여러 조언을 해주더라. 기회가 있을 때 결혼을 하는 게 좋다. 본인은 결혼 생각이 없다. 결혼 적령기의 여자와 연애를 할 수 없다. 그리고 본인 업무 부서 특성상 방사능 노출이 많아서 아이를 낳으면 무조건 쌍둥이다. 진짜 극T 극J 같아. 왜냐면 이게 보통 이렇게 얘기하면 그래도 너가 나 좋아하냐 약간 그런 거 생각했는데 지금 갑자기 조언을 내 완곡한 거절이죠. 서로 결혼에 대한 생각 얘기를 마무리하고 저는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그렇게 첫사랑을 매듭 짓고 왔어요. 처음 연애했을 때도 이렇게 맑은 여름이었는데 소나기가 내리면 하복을 뒤집어 쓰고 뛰었던 그때가 생각나서 잠깐 데려다주던 왕십리역을 지나칠 땐 괜히 멈춰서 어깨에 기대서 들었던 선배의 심장소리를 떠올려보고 감동적이야. 100% 가감 없는 실화. 부디 미련을 털고 시집가게 해주세요. 더 이상 애가 달지도 너가 그립지도 궁금하지도 보고 싶지도 않을 때가 오겠지. 이 관성 같은 애정도 언젠가 흐려지겠지. 내 생에도 가슴 떨리는 기억을 남겨줘서 고마워.
아, 정말 아쉽다. 이 분의 진심이 느껴지니까 뭔가 아쉽다. 난 정말 이어질 줄 알았거든요. 이걸 보면서도 이어질 것 같았어, 왠지. 우정잉은 저런 일 없나요? 예. 아, 13년 동안 누군가를 마음에 품은 거는 롤밖에 없는데. 말자하. 잉순이 되게 멋있는 사람인 것 같음. 좋은 사람 만나길. 아, 근데 이 강단이, 예? 제가 뭔 도배를 했는데요. 난 이 선배가 부러워. 누군가에게 이런 조건 없는 사랑을 고봉밥으로 받게 된 그 사람이 너무 부럽다. 인친이들의 고백썰 잘 들어봤고요. 중간부터 제가 별점 매기기를 깜빡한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5,000 다이아와 10 연속 뽑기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정잉. 갈 거야. 다 봤어. 딴 거 안 볼 거야. 이거 안 볼 거야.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다 봤어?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볼 거야? 아.